예, 안녕하십니까. 네, 이상혁입니다. 많이 덥죠? 뭐, 많이 좀 더워가지고, 오늘은 좀 일찍 나왔습니다. 제가 조금 실수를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구미시의회를 너무 말랑말랑하게 봤단 말이죠. 근데 이걸 또 알고 봤더니 시의회 청렴도가 전국에서 꼴찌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기요 현수막을 하나 거느라고 좀 일찍 나왔어요. 아유, 그래도 덥네. 좀 일찍 나와가지고 정확하게 너희들 그러면 안 돼. 우리 시민들이 다 보고 있어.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인지시켜 주기 위해서 하나 걸었습니다. 보여드려야 되는데 잠깐만요. 이게 화면 돌리는 게 제가 시청 위에 이 다 아시죠? 천막 제가 쳐놨는 거는 7주차예요. 7주차고 이 많은 사람들 이제 일부예요. 이제 시작이니까 명예롭게 사퇴할 시간을 주고 있어요. 뭐 쟤들은 배운 애들이기 때문에 몰라, 돈도 있고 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저걸 모릅니다. 저기 할복하고 이런 걸 모르기 때문에 그냥 사퇴하는 시간만 주면 돼요. 그래서 예전부터 이제 걸어 놓은 현수막인데, 저 누구야? 그 회계과 자꾸 이거 한 번 더 뛰면은 이번에는 그냥 뭐 안 넘어가요. 쫄따구를 갖다가 지금 앞에 내세우는 바람에 그 가족들을 생각해 줘 가지고는 진정을 취해했는데, 한 번 손 더 대면은 저는 과장급 이상들하고만 상대하기 때문에 바로 고소할 거예요. 지금 장난 아닙니다. 요걸 갖다 지금 3번이나 뗐어요. 자, 오늘 제가 너무 요 시의회를 갖다가 말랑말랑하게 봤습니다. 그래서 하나를 걸었어요.
구미시의회의 구호가, 저 사람들은 시민과 함께 뭐 시민 속으로라고 주장을 하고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 또 마찬가지일 거예요. 저는 빨아주는 시민과 함께 빨아주는 시민 속으로, 이게 정확한 구호일 겁니다. 구미시의회의 구호는 자기네들 말대로는 그러면 모든 시민과 함께 뭐 시민 속으로 이거라고 주장하지만 그걸 말 그대로 주장입니다. 행태를 보면은 빨아주는 곳만 찾아갑니다. 빨아주는 곳만 좋아합니다. 빨아주는 데만 뭔가가 바뀌더라고요. 먹고 살기 바쁜데 너네 빨아줄 시간이 있는 사람도 이상하고, 알아서 일을 잘 하도록 국민들이, 시민들이 선출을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이딴 짓거리들을 하는 걸 제가 너무 이분들을 말랑하게 했어요. 지금 7주차 구미시는 물론이거니와 시의회에서도 대화하는 용기도 없을 뿐만 아니라 어느 언론도 이런 행위를 비판만 하더라고요. 이 더운데 내가 할 일이 없어서 이 지랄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야 그냥 문 떼고 살면 되지만도 사람들이라면은 후대들한테 추접한 모습을 내릴 수는 없잖아요. 사람 사는 동네를 갖다 만들어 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분들의 속마음을 제가 알기 때문에 위해 드리는 거예요. 빨아주는 곳만 찾아가시는 분들, 한 내일쯤 돼서 용기 있으신 분이 저를 명예훼손 내지 기타 등등으로 고발 내지 고소를 좀 해 주셨으면 하는 제 진심 어린 마음입니다. 갔다 오면은 또 할 것이고, 그때도 못 보내면은 병신들이에요. 각오하고 현수막을 하나씩 하나씩 지금 준비 중입니다.
빨아주는 시민을 좋아하는 구미시 의회, 이 정도까지 얘기해줘야지 알아먹고 명예훼손으로 고발을 해주실 거예요. 정치꾼들, 그다음 앞잡이들, 정치꾼들도 문제지만도 그들의 앞잡이가 더 지랄 같은 새끼들이에요. 빨아주는 것들이 있죠. 잘못된 걸 잘못됐다고 얘기해 주지커녕, 예, 맞습니다 의원님, 개 젖지랄을 하는 것들이죠. 이런 것들을 위한 현수막이고, 현수막을 하나씩 하나씩 도배를 할 겁니다. 그리고 에드블륜 또 지금 그 서울에 날개 하면 좀 아시는 분들 알 거예요. 그것도 내려가지고 또 같이 또 생각을 또 하고 있는 중이고, 하여튼 날씨가 덥습니다. 좀 하실 일 있으면은 일찍 일찍 막 서둘러 하시고, 그리고 제발 이 부끄러운 사람들과도 대화도 섞지 않는 게 맞는 거예요. 내가 조금 외로우면 되고, 내가 조금 허전하면 되는 거지. 어설프게 이런 사람들과 타협을 하려 하지 마세요. 후대들을 위한 일이잖아요. 우리가 지금 거리에 나서고 이것저것 하는 이유가, 자, 너무 더우니까 아유, 적당히들 하시고, 너무 열심히 하는 것도 어쩌면 해칠 수도 있어요. 건강을. 전투력 좋은 그 능력을 뭐 이상하게 막 건강 이런 걸로 해가지고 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너무 더워요. 예. 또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글 올리고 <laughs> 방송 올리고. <laughs> 아, 이놈들. 예. 하여튼 현수막 오늘 새로 제작했는 걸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저러지 말라는 거죠. 알아처먹길 제발 기대합니다.